서울성모병원 혈액병원이 국내 최고령 환자의 조혈모 세포이식에 성공했습니다. 급성골수성 백혈병은 해마다 인구 십만 명당 두세 명꼴로 발병하고 있으며 평균 발병 연령은 육십오에서 육십칠 세로 나이가 들수록 발병 빈도가 느는 대표적인 노인성 혈액암인데요. 이번에 조혈모 세포이식을 받은 환자는 만 칠십칠 세로 가족 간 절반 일치 동종 조혈모 세포이식을 받은 뒤 건강하게 퇴원했습니다.
급성골수성 백혈병은 고령 환자한테서 많이 생기는 병입니다. 또 완치를 위해서는 동종조혈모세포 이식이 필요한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실제 보험 규정이 우리나라는 나이 기준으로 해서 만으로 육십구 세까지만 보험 적용이 되기 때문에 이식이 가능한 칠십 대 환자들, 이식이 필요한 칠십 대 환자들 이식하는 게 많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나이로 기준을 정하는 것이 아니라 이식이 가능한 전신 상태인지 전문가의 확인을 통해서 보험 적용을 받을 수 있도록 건강보험 규정 개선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